여기는 LAX 공항이고요. 왜 여기 왔냐면 오늘 바로 플로리다로 떠나는 날입니다. 지금 배고파서 일단 밥을 먹으러 왔고요. 내 말이 들릴까? <laughs> 들어갈까?
아, 마이크. 아, 마이크 붙여버렸다. 아, 종이 빨대가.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8시 정도 됐는데, 밤 8시 정도 됐는데, 저녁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에서 자고 아침 일찍 거기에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아침부터 놀아볼 생각입니다. 터키 샌드위치하고 이거는 pulled pork? 이거는 pulled pork tortatas. <laughs>
Tostada.
Tostatas.
자기 샐러드 시키지 않았어?
어.
나왔을 때 이게 제일 땡겼어.
어차피 여기 샐러드 있으니까 이거 잘못 나온 거 오히려 잘 됐다. 아, 그 눈이 감겨, 나 너무.
그지?
왜지? 왜 이렇게 눈이 감기지?
Can I? Have a zero? Yeah, of course. Be right back.
여기 메뉴가 있고, 이건 뭐야? 칵테일. 뭐 이것저것. 귀마개, 화장품이랑 귀마개랑 이거 뭐야? 립밤. 오, 이쁘다. 양말. 몰라. 화장품 같은 거. 공짜물이랑 그리고 무슨 침구 세트 같은 게 있어. 침낭처럼 입는 것 같아. 다리를 쭉 펴면은 이렇게. 오, 남아돌아. 반응이 느린데? 이제. 논알콜 칵테일 시킨 거랑 화이트 와인. 오이 맛이 난다. 그릇 뭐야? 배부른데 주니까 또 먹어야지. 이거 너무 귀엽다. 자고 일어났더니 선물이 있어요. 이거 맛있는 땅콩인데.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커피, 오트 라떼, 오렌지 주스. 이따가 먹어야지. 짐 찾아야 되고요. 6시 36분. 출발지 시각으로는 3시 반쯤 졸리네요. 우와, 더워. 오야, 푸릇푸릇하다. 주차장 옆에. 지금 우버 기다리고 있는데, 오, 진짜 후덥지근하다, 날씨. 약간 동남아 ST. 눅눅 후덥지근. 오, 주방도 있네. 야.
우리 뭐 업그레이드.
오.
업그레이드 되었네.
그래? 이거 아니었어?
어.
오, 눈부셔.
어머.
와우. 일출. 일출 테라스. 오, 야, 테라스 개 넓어. <laughs> 진짜?
Two bed야.
Two bed?
어.
왜?
업그레이드가 됐나봐.
오, 여기는 주방도 있고. 오, 야. 이게 뭐야? 이거 조명 너무 이쁘다. 여긴 화장실. 오, 완전 좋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우와. 또 다른 방. 여긴 침대가 아니구나. 근데, 오, 여기 영화관이야.
아, 영화관이야.
<laughs> 와, 여기 우리 잘못 준 거 아니야?
어.
<laughs> 오, 오, Nice. Very nice.
그렇군요.
술이 <laughs> 종류별로 되어, 이거 위험한데? 여기 주방.
와, 커피 머신도 있어. 여기는 더 다른 화장실. 어, 뭐야? 가방. 아, <laughs> 공짜가 아니었어. 125불. 아, 무서워. 우와, 무섭다. 저기는 또 바다.
But it won't be long until they're old enough to come here by themselves.
수영장입니다. 아침부터 사람이 많군. 룰루랄라 눈누난나. 아주 그림 같아.
Good.
샷 알코올. 너무 누래. 지금 한숨 자고 일어났어요. 비행기에서 별로 잠도 못 자고 아침에 도착하자마자 수영장 가서 물놀이하고 샤워하고 했더니 너무 졸린 거야. 밥 먹으러 가려다가 도저히 못 일어나겠어서 비행기에서 준 바나나 빵이랑 조금 진짜 허기만 딱 채우고 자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빠에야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구글 검색해보니까 리뷰도 많고 되게 좋은 식당이 있는데 거기 빠에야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요. 이거 입고 갈 건데 뭔가 빠에야에 어울릴 것 같아서. 바닷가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닷가 view. 오, 여기 수영장, 여기도 수영장 있고, 저쪽에 테니스 코트 있는데, 테니스 치는 사람 아까 있었는데, 너무 더워서 갔나 보다. 엄청 더워요. 들어갈 만하지. 이 땡볕에. 바닷가 view, 바닷가. 얼굴 다 탄 것 같아. 비행기에서 에어컨이랑 히터 틀고 막 그래서 피부도 상하고 햇빛에 타고 얼굴이 좀 말이 아니네요. 여기 있다. 줄 서는 맛집인데? 맛집인가 봄. 사람 많네. Outside 좋아하지만 여기는 inside가 <laughs> 맞는. 와, 시원해. 안에 분위기. 감바스 시켰습니다. 감바스랑 빵이랑 소스 같이 나왔고요. Seafood paella. 인생 첫 파에야. 와, 연기 풀풀 난다. 일단 오징어 먼저. 요거는 가지로 만든 요리인데 가지랑 모짜렐라 들어가고 바질 들어가고 토마토 소스. 오, 연기가 너무 난다.
맛있다.
맛있다. 약간 상큼한데 홍합도 맛있네. 아니, 냄새 안 나고.
해산물 신선한 것 같아.
응,
근데 이거 되게 처음에 좀 심심한가 했는데 되게 뭔가 향이 맛있어.
응,
향이 있네. 아, 뜨거워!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여기 전체적으로 맛이 약간 다 호불호가 없을 맛이야.
응, 응,
초딩들도 좋아할 맛.
어,
가지 입문자들 먹으면 되겠다. <laughs> 가지 라자냐네.
음.
생각해보니까. <laughs> 다 뜯어간 동상. 와, 너무 덥다. 저 씨. <laughs> 술취. 왜? 오, 뭐야? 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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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 하겐다즈다. 너무 더워.
It's melting really fast, so which one?
아마레나 and 오렌지, 레몬, 셔벗.
레몬, 오렌지.
상큼한 거. <laughs> 요거는 바닐라랑 체리랑 초콜릿.
이게 뭔데 한 잔에 1,000불이 넘지?
아, 진짜?
응.
와인바에 왔는데 칵테일 이름이 너무 웃겨서 I don't feel my legs. 먹으면 집에 못 감. 여기는 집에는 가야 되니까 I don't feel my leg 말고 Fiesta in Tulum 하나랑 진 들어간 거 Ginger Sonic 나왔다. 칵테일 마셔 마셔.
어호호호. 술안주로 시킨 부라타 치즈. 여기 살구가 올라가 있고 올리브유가 있는 거, 올리브유겠지?
리코타 치즈.
아, 리코타. 부라타 치즈가 아니고. 오케이.